안녕하세요. KtN TV 생각브리핑 시작합니다. 언론의 무분별한 보도, 이선균 죽음에 사회적 흉기 되다. 자살보도 권고 기준 무시, 경찰과 언론의 공동 책임에 대한 비판 제기. 민주언론시민연합이 발표한 최근 신문방송 모니터 보고서는 한국 언론과 경찰의 현 상황에 대한 심각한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다. 이 보고서는 배우 이선균 씨의 극단적 선택 사건을 중심으로 언론의 보도 행태와 경찰의 수사 과정을 분석하며 언론의 무분별한 보도와 경찰의 피의 사실 유출이 어떻게 사회적 문제로 부각되었는지를 조명한다. 특히 이 보고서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네이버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된 이선균 씨 관련 보도를 대상으로 한다. 보고서는 이선균 씨의 사망과 관련된 언론 보도가 주요한 두 가지 문제를 드러내고 있다고 지적한다. 첫째, 언론은 경찰로부터 제공된 정보를 비판적으로 검토하지 않고 그대로 수용했다. 이는 경찰의 과도한 수사와 언론의 무분별한 보도가 상호작용한 결과로 볼 수 있다. 둘째, 일부 언론은 자살보도 윤리강령을 위반하여 극단적 선택의 방법과 도구를 상세히 보도했다. 이는 모방행위의 위험을 증가시키고 언론의 사회적 책임을 회피하는 행위로 비판받을 수 있다. 이 사건의 수사 과정에서 경찰은 이선균 씨를 공개적으로 망신 주는 방식으로 다루었다는 비판도 있다. 이는 피의자의 인권을 무시한 처사로 볼 수 있다. 또한 티비조선은 이 씨의 유서 내용을 단독 보도하며 공개했는데 이는 유족의 사생활을 침해한 것으로 지적받고 있다. 이에 따라 다른 언론사들도 윤리강령과 저널리즘 원칙을 무시하고 티비조선의 보도를 따르며 자극적인 보도를 계속했다. 이선균 씨의 비극적인 죽음을 둘러싼 이러한 언론의 보도 행태는 한국 언론과 경찰의 관행에 대한 근본적인 재검토를 요구하고 있다.
언론은 보도에 대한 책임을 인식해야 하며 경찰은 피의자의 인권을 존중해야 한다. 또한 이 사건은 언론의 자성과 재발 방지를 위한 구체적인 대안을 마련할 필요성을 강조한다. 무책임한 보도가 개인의 명예를 실추시키고 사회적 피해를 야기하는 사례가 되풀이되어서는 안 될 것이다. 이러한 사태는 언론과 사회 전반에 걸쳐 심도 있는 반성과 개선이 요구되는 시점임을 분명히 하고 있다. 이번 내용을 통해 여러분들이 느끼신 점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다음 컨텐츠에서 여러분과 만나겠습니다.
하트 눌렀으니 댓글도 좀 달아줘.
감사합니다.